차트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제가 삼 일 전부터 이틀 전부터 이제 영상 세 개 올리면서 롱을 보겠다고 했어요. 여기가 깨지고 나서도 그 이유가 일단은 대부분 사람들은 이걸 하나로 떨어지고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떨어지는 걸로 보실 텐데, 저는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트렌드 라인이 그렇게 의미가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. 그래서 바꾼 시나리오가 두 가지 롱으로 봤을 때 파동은 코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의 추세랑 그 비율을, 비율과 누가 어디서 매수를 하고 누가 어디서 차익 실현을 하고 이런 것들을 잘 판단을 해야 되는데, 그게 보통 캔들 안에 다 많이 담겨 있죠. 근데 어쨌든 저는 이게 하나, 하나의 추세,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삼각수렴도 가능성이 있지만 이거를 그냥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해서 일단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반등을 쳐줄 수 있다. 이후의 시나리오는 뭐 떨어지든 올라가든. 그래서 이제 이십구 점 오까지 올라갈 수 있다. 두 번째가 여기가 깨진다면 하나, 하나, 둘, 셋, A, B, C 이렇게 끝날 수 있다. 그래서 제가 설정한 라인이 여기에요. 이때 제가 어제부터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, 여기가 뚫렸을 때 추격숏을 타는 전세계 숏쟁이들이 엄청 많을 건데 여기서 지지받고 올릴 수 있다, 이렇게 얘기를 했고 실제로 지금 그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저, 저는 어제 이걸 실시간으로 보면서 잡지는 못했어요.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현물 차트 기준으로는 팔백 정도까지 떨어졌는데 선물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제가 생각하는 목표치 왔어요. 이제 육백오십에서 이제 요 사이. 그래서 이거를 단 일, 이 초만 더 떨어졌더라도 시장가로 아마 긁었을 것 같은데 아쉽게 긁지 못했고, 제가 이거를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, 우리가 여기서부터 조정을 봤을 때 이 조정이 기간이 요만치죠. 근데 우리가 여기서부터 이 조정은 기간 조정이 이만치죠. 그 말은 뭐냐면 이게 여기에 대한 조정보다 여기가 더 길기 때문에 이게 그 더구나 이거 짧게 나왔잖아요. 그래서 이게 여기서 치고 올라가질 않고 여기서 내뺐기 때문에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거는 금액 조정 또는 시간 조정이죠. 근데 그 조건들을 다 지금 저는 성립을 했다라고 보고 있어요. 떨어진 레벨이 대충 삼팔이, 이거에 대한 칠팔육 정도 레벨인데, 그리고 누구나 보는 숏라인, 그러니까 인간 지표죠. 누구나 보는 아마 여기가 뚫렸을 때 백 명 중 구십오 명은 숏을 볼 거예요. 특히나 이 넥라인 기준으로 봤을 때 head and shoulder 같은 모양새도 있고, 있기 때문에. 근데 저는 여기서 거래량을 보고 일단 눈치를 챘고, 여기서부터 여기도 되돌림 후에 숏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, 했고, 근데 이 봉을 기준으로 저는 여기서부터 계속 롱만 봤죠. 여기서 자그마치 이천 불 이상 올랐어요. 그리고 수익이 많이 냈죠. 그러니까 한-, 그래서 지금 저는 아직까지 롱을 고수를 할 건데, 지금 아마 수많은 파동쟁이들이 그냥 이게 뭐 무슨 파동이지, 이게, 이게 뭐 일, 이, 뭐 삼에 일, 이, 뭐 뭐지 하면서 있을 건데, 어쨌든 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이제 어디? 전고점을 뚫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오히려 여기를 깼기 때문에. 시장을 저처럼 이렇게 바라보는 분들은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일단은 저는 여기서 페이크를 주고 누구나 보는 숏자리에서 이제 살려서 올릴 수 있다 보고 있고, 그 증거가 또 하나가 뭐냐면 알트코인 차트들을 봤을 때예요. 이제 제가 설정한, 어, 이거는 비싼 차트고 에이티씨 예시를 들었을 때 이 마지노 선에서 제가 이 그어놓은 여기가 마지노 라인인데 여기서 일봉 마감을 밑에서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보고 이제 이, 이, 삼 일 전부터 이제 다시 롱 위주로 좀 보고 있는 건데, 어쨌든 저는 이렇게 삼각수렴이 이렇게 이어지거나 아니면 여기를 깼을 때 이게 하나, 둘, 셋 끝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, 지금부터 이제 매매 전략은 뭐냐 하면, 이제 저도 여기 알람을 걸어놨는데 알람이 삼백에 걸어놨는데 안 울렸어요. 제 기억상으로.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이 라인에 들어오면 무조건 매수를 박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오늘 내려왔을 때 이거를 제가 자고 있어가지고 못 봤는데, 지금 우리가 라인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 제가 어제 새벽에도 얘기를 드린 게 한 번 더 떨어지는데 요 구간에서 봉 마감을 하고 웬만하면 이제는 이, 이 추세 밑으로 이제 백오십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게 좋은데, 한 번만 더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 기준에 대한 거래량이 요거는 이제 무시해도 되고, 여기보다 낮은 거래량이 하나 여기서 마감됐을 땐 여기서는 폭발적 상승이 가능하다 보고 있어요. 그리고 꼭 그런 divergence 이런 게 꼭 없어도 되고, 지금 수많은 쌍바닥들이 나오고 있는 형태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, 어, M, 지금은 손익비가 뛰어난 롱 타점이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, 차라리 그리고 어 이게 한 번 더 밑으로 치는 건 좋진 않은데 한 번 더 치고 여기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대신 그 기준은 뭐냐, 여기를 깨지 않아야 돼요. 여기 이 라인 이만 육천오백칠십, 육, 사십 요 라인 여기. 왜냐면 여기를 깨는 순간 이제 우리가 완벽한 이제 high low, lower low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깨지 않는 기준에서 다시 한번 여기서 내려와서 복마감 시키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좋은 그림은 아닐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예 여기를 다시 떨어졌을 때 여기서 예측 롱을 들어가는 것보다 확실하게 다시 여기 위에서 복마감 여기 올라와서 이 추세 위로 이제 두 시간 봉 이상이 마감했을 때 그냥 시장가로 때려버리는 방법. 첫 번째 그 방법. 두 번째 여기 내려왔을 때 한 백 정도로 손절로 잡고 이제 이백에서 삼백오십 사이에서 계속 매수를 뭐 이 분할이든 삼 분할로 나눠서 하는 거. 근데 이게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말 수 있으니 손절이 여러 번 나갈 수 있지만 그렇게 하는 방법. 그다음 마지막은 장대 양봉을 하나 기다리는 방법. 그래서 확인 매매죠. 장대 양봉이 나오면 그 기준으로 저희가 매수, 제가 매수 타점을 어느 정도 잡을 수, 잡을 수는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세 가지 방법. 그래서 저는 떨어지면 여기서 매수를 하기 시작을 할 거고, 대충 이 라인에서 한 백 불, 뭐 이만 칠천오십 정도 손절 로스를 두고 진입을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이게 다시 한번 여기 밑으로 들어왔을 땐 섣불리 롱을 잡진 않을 건데, 올라왔을 때 이제 숏을, 아, 숏, 숏이래. 올라왔을 때 다시 롱을 탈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어제 제가 어, 일단은 여기서 제가 롱을 도전하겠다고 계속 했어요. 여기서. 그래서 네, 제 현물 차트 기준으로는 여기에 들어오진 않았기 때문에 일단 매수를 안 했는데, 어, 저는 어찌됐든 간에, 그리고 어제 숏을 한번 진입을 했었는데, 숏을 여기서 한번 진입을 했는데 소액으로 숏을 진입을 했고 이렇게 떨어질 줄 몰랐어요. 근데 어쨌든 숏은 여기서 숏은 짧게 짧게 털었고, 여기서 마지막 이제 칠십 퍼센트 털, 털었다가 올라갈 것 같아서 그냥 다 던져버렸어요. 그리고 지금은 어쨌든 못 보고, 이제 지금은 이 삼백 여기 이 라인에 다시 한번 들어오면 저는 매수를 하기 시작을 할 거다. 그림을 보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파동이 일단은 제가 너무너무 좋게 나왔다라고 보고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어제도 이렇게 할 때 이게 첫 파동이 시작을 할 때 에이비 세 가지 움직임이 없는 게 나왔는데 그런 게 없어요. 첫 파동이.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아니면 이대로 그냥 올라갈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마, 이제 만약에 거래량 순인 장대 양봉이 터지면 그 기준으로 제가 내림롱 위치를 저희 카톡방에 공유를 할 거고, 누구나 숏을 볼 때는 그 기회를 쉽게 주지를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진짜 숏이 나온다고 해도 아마 이렇게 사람들이 태, 타지 못하게 한 상태로 가겠죠. 그래서 어쨌든 지금 뭐 이게, 이게 뭐지, 이게 뭐 더블유엑스와이다 뭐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코걸이에요, 코걸이. 어쨌든 확실한 건 뭐냐, 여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추격숏을 탈 때 어떤 특정한 큰 돈은 여기 유입이 돼서 끌어올렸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말은 그 이유가 있겠죠. 끌어올린 데 이유가 여기는 모멘텀적으로 깨지면 숏이 이제 당연히 많이 볼 수밖에 없는 영역이긴 하지만 살렸잖아요. 이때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매매를 하면서 여기 빼면 롱을 전부 다 잡았었어요. 롱을. 근데 지금도 저는 그게 보여요. 롱을 볼 때는 제 매매 구십 퍼센트 이상은 롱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여기가 끝나고 오늘만 잘 버텨주면 이게 애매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다 뚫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, 일단은 이 시장에 대한 눈치가 빨라야 되고 이 기술적인 분석은 한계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의 원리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된다. 조정이 왜 나오고, 이 기간 조정이 왜 나오고, 가격 조정이 왜 나오고, 매수, 차익 실현, 매수, 차익 실현, 매집, 이제 차익 실현하러 올라가는 거죠. 일단 여기까지 하고, 어쨌든 저는 롱만 볼 거예요 또.